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는 통합돌봄 국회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미래혁신기술박람회 FIX 혁신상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춘천시가 춘천시민상 공적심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보령시는 백야 김좌진 장군 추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북 포스코 혁신 성장벤처펀드 결성식이 포항에서 개최됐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3,800을 돌파하고 가상화폐 가격이 급등하는 등 투자자산 상승세가 뜨거운데요. 특히 금 가격이 1년 사이 70%나 오르면서 금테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광주 충장로의 귀금속거리. 최근 골드바 등 금제품 구매를 문의하는 소비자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금 한 돈 가격이 80만 원을 넘어서는 등 최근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투자를 고민하는 이들이 많아진 겁니다.
그 핸드폰 배터리가 평상시보다 <laughs> 두 배는 더 쓸 정도로 왜 이렇게 비싸냐? 100만 원까지 진짜 가냐? 보름에서 20일 걸린다고 하면 안 믿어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지금 골드바를 주문하더라도 보름은 기다려야 받을 정도입니다. 광주은행의 골드바 판매 건수도 지난달까지 335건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302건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금 가격은 지난 1년 사이 약 70% 급등했습니다. 미국발 글로벌 관세 전쟁으로 세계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금 수요가 증가했다는 분석입니다. 이처럼 상승세가 가팔랐던 만큼 향후 조정에 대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국내 금값이 국제 시세에 비해 10% 이상 높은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금융감독원은 국내 금 가격이 결국 국제 가격과 수렴하는 구조라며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는 통합돌봄 내년 3월 시행 문제없나를 주제로 국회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통합돌봄은 초고령 사회 진입과 돌봄 위기 대응을 위해 국가적 단위에서 시행하는 것입니다.
이날 토론회는 26년 3월 시행 예정인 통합돌봄의 본격적인 시행과 관련해 현재 준비 실태를 점검하고 안정적인 시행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이 자리에서 통합돌봄 본래 취지에 부합하도록 인력과 예산이 반영될 필요가 있고 노인뿐만 아니라 장애인 대상 사업과 농어촌 방문의료 체계 확충도 요구된다고 제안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시민이 주인공이 된 2025 동대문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거리예술과 참여형 퍼포먼스로 뜨거운 호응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동대문구 장항로 일대가 예술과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2025 동대문 페스티벌이 지난 18일 하루 동안 도심을 통째로 무대로 만든 시민 참여형 축제로 펼쳐졌습니다. 예술 말고 파티를 콘셉트로 열린 이번 축제에서는 현대 서커스, 스트릿 댄스, 디제잉, 버티컬 퍼포먼스 등 18개 거리예술팀과 10개 지역예술팀이 장르를 넘나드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시민이 직접 무대에 오르는 체험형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며 단순 관람을 넘어선 진정한 참여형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푸드트럭 대신 지역 상권과 연계한 운영도 돋보였으며 북페스티벌, 키즈카페, 패션쇼 등 가족 단위 관객도 만족시킨 다채로운 구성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동대문구는 2025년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대형 화재와 유해가스 누출 등 복합 재난 상황에 대비했습니다.
23일 청량리역 일대에서는 대형 복합재난에 대한 대응태세 점검을 위한 2025 재난대응 안전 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열차 방화에 이어 백화점 방화가 발생하는 복합 화재 상황과 유해가스 누출까지 가정해 진행됐습니다. 이번 훈련은 동대문 소방서, 경찰서, 군부대, 코레일 등 11개 유관기관과 민간단체까지 600여 명이 참여했으며 징후 감지부터 초기 대응, 수습 복구까지 전 과정이 실전처럼 펼쳐졌습니다. 특히 재난 현장과 재난안전대책본부 상황실을 실시간으로 연계하는 훈련이 진행돼 기관 간 협업과 지휘 체계 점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군은 재난은 언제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반복 훈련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반드시 지켜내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는 2025 미래혁신기술 박람회 FIX 혁신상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시상식에서 혁신기술과 제품으로 두각을 나타낸 30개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는 레벨4 자율주행차 로이를 개발한 오토노머스 A2G, 자율주행 주차 로봇 파키를 선보인 HL 로보틱스 등이 선정됐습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은 FIX 혁신상은 대구시가 미래 모빌리티, 로봇, AI, ICT 등 신산업 분야에서 혁신 역량이 뛰어난 기업을 발굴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올해 수상기업 중 22%가 CES 혁신상 등 글로벌 어워드 수상 경력을 보유해 행사 권위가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한화이글스 원정 경기마다 한화이글스 승리기원 응원전을 개최합니다. 한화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진출을 축하하고 시민과 함께 승리를 기원하기 위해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경기장 내 대형 전광판을 통해 한국 시리즈 경기를 생중계하며 시민들은 선착순 무료 입장으로 한화이글스의 선전을 함께 응원할 수 있습니다. 대전시는 한화이글스를 중심으로 지역의 정체성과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경기장 인근 상권 활성화 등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한화이글스의 우승을 위해 대전 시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춘천 레저 태권도 조직위원회가 연중 상시 레저 사업 운영을 선포한 지 3년 만에 누적 참가자 4만 5천여 명을 달성했습니다. 춘천시는 사계절 레저 스포츠가 일상 속에 자리 잡는 도시로 만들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조직위는 시민 중심의 레저 교육을 기반으로 단순 참가자를 넘어 성장하는 레저 시민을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사업을 추진해왔으며 올해 4월부터 9월까지 총 11개 종목의 아카데미 교육과 6개 종목의 레저 대회가 운영 개최됐습니다. 또한 자전거와 카누, 붕어섬 트레킹을 결합한 레저 관광 에코투어가 유료 상품으로 첫 선을 보이며 큰 호응을 얻었고, 특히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은 자전거 마라톤 비앙키 그란폰도 참가를 위해 라이더 2천여 명이 춘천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조직위는 시민 레저 이벤트를 전국 규모의 레저 스포츠 관광 상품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내년에도 지산학을 연계한 강사 교육을 추진하고 정주 여건 매력도를 높이는 매개체로 확장해 나갈 방침입니다. 조직위 관계자는 의암호와 주변 산세 등 춘천만의 자연환경을 기반으로 사계절 운영이 가능한 레저 관광 콘텐츠 개발에 집중하는 것은 물론 레저 시장 트렌드를 관찰하고 유관기관 업체와 협력해 관광화를 단계적으로 밀도 있게 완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춘천시가 춘천시민상 공적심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43회 춘천시민상 수상자를 확정했습니다.
춘천시민상은 춘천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면서 문화체육, 사회공헌, 행복가정, 농업발전, 장애복지, 산업경제 등 6개 분야에서 헌신한 모범 시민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공적심사위원회는 추천자 18명을 심사한 끝에 부문별 1명의 수상자를 결정했으며 시상은 오는 11월 7일 열리는 제23회 춘천시민의 날 기념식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올해 수상자로는 김흥래 춘천시 수영연맹 고문, 이동선 후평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엄현자 사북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신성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춘천시 연합회장, 김민주 춘천시 지체장애인협회 운영위원, 이금선 주식회사 세원개발산업대표가 선정됐습니다.
횡성군에서 교통약자 병원 이동 편의 제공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강원혁신도시 발전지원센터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번 협약은 공공기관과 지자체가 협력하는 1호 상생협력 사업으로 협약에 따라 횡성군은 취약계층 병원이동 지원사업 수행단체를 공모를 통해 선정하고 선정된 단체가 사용할 병원이동 차량 구입비를 심평원과 공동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운영비를 군에서 보조해 내년도부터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등에게 무료 병원 이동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횡성 금계 작은 도서관이 내부 리모델링을 마쳤습니다. 도서관에서 재개관식을 갖고 국민들에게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리모델링은 KB국민은행 기업 후원으로 작은 도서관 만드는 사람들이 추진한 생활 밀착형 도서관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돼 추진됐습니다. 금계 작은 도서관은 2009년 문화체육관광부 사업을 통해 조성됐으며 총 10,000여 권의 장서를 보유한 공공도서관입니다. 이번 리모델링에 따라 고급 원목 소재의 서가와 열람대 등이 설치됐으며 운영 물품과 비품, 도서 등이 지원됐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금계 작은 도서관이 지역의 대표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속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2025 오대산 문화축전 연계숲이 평창에서 열렸습니다. 군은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문화 중심지를 조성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불교의 핵심 사상인 연기를 바탕으로 기후위기와 디지털 시대 속에서 자연과 인간, 예술과 지역이 함께 공존하는 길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개막식은 18일 오후 오대산 월정사 경내 무대에서 진행됐으며 주요 내빈과 지역 주민 1000여 명이 참석해 축제의 시작을 함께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숲길 달리기 프로그램과 공예 체험, 만다라 만들기 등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또한 부처님 진신사리 이운식, 전통차 체험, 불교 합창제 등 풍성한 부대 행사도 진행돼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가을 축제의 장을 선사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축제를 통해 오대산 월정사가 전통과 현대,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문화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농가 맞춤형 스마트팜 영농관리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향후 보완과 고도화를 거쳐 현장에 확산시킬 예정입니다.
최근 농업 현장은 기상이변과 기후변화, 인력 부족, 신규 귀농인 경험 부족 등 복합적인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와 첨단 기술을 활용한 체계적인 경영관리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농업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소득 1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농가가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현재 일부 농가에 적용해 효율성과 안정성을 검증하고 있으며 보완과 고도화를 거쳐 현장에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충청에너지서비스가 충북 인재양성기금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우수한 인재 확보가 지역 경쟁력 강화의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기탁으로 충청에너지서비스는 2008년부터 총 17회에 걸쳐 5억 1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며 지역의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의 성장을 꾸준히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충청에너지서비스 강동호 대표이사는 학생들이 학업과 꿈을 이어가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우수한 인재 확보가 곧 지역 경쟁력 강화라는 인식 아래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인재 양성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령시는 2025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시는 행사를 통해 치매 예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치매 예방에 좋은 걷기를 실천하며 치매 극복을 기원하고 치매 예방 정보를 제공하며 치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치매 환자와 가족을 비롯한 지역 주민 150명이 참여했으며 보령시립 노인전문병원과 치매 극복 선도단체 관계자들도 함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명천 근린공원 산책로 코스 왕복 1.2km 구간을 함께 걸으며 신체 활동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했고 완주자에게는 소정의 기념품이 제공됐습니다. 보령시는 백야 김좌진 장군 묘역에서 백야 김좌진 장군 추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장군의 애국, 애족 정신을 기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식 및 국민의례에 이어 분향 및 헌화, 강윤규 보령시 재향군인 회장의 추념사, 김동일 시장을 비롯한 내빈들의 추도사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백야 김좌진 장군은 1920년 10월 청산리 계곡에서 일본군과 전투를 벌여 승리한 청산리 대첩의 주역으로 일생을 조국 광복을 위해 헌신한 독립투사입니다. 보령시는 묘역과 주차장 등을 대폭 확장, 단장하는 성역화 사업을 추진했으며 매년 청산리 대첩일인 10월 22일 추모 행사를 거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 포스코 혁신성장 벤처펀드 결성식이 포항에서 개최됐습니다. 이곳에서는 2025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 데모데이도 함께 열렸습니다. 지난 3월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한 지방시대 벤처펀드 공모에 경북도가 선정돼 총 1,011억 원 규모의 모펀드를 조성 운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펀드는 모펀드를 기반으로 6개 규모 2천억 원 규모의 자펀드를 결성해 지역혁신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경북 포스코 혁신성장 벤처펀드를 통해 수도권에 집중된 창업 인프라의 지방 분산과 첨단 기술 연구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상북도가 새마을운동을 AI 시대 가치로 재해석하며 세계적 모델로 확장에 나섰습니다. 디지털 인재양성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새마을 AI 운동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인공지능 기술이 확산되면서 벌어지는 국가 간 디지털 생산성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경상북도의 전략적 시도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경북도는 저개발국을 중심으로 디지털 역량과 윤리교육을 보급하고 AI 기반 교육 플랫폼을 국제 표준으로 인정받기 위한 공동 연구를 추진합니다. 경북도는 향후 새마을 AI 운동의 국제적 표준화를 추진하고 장기적으로는 관련 국제기구 산하 기관을 유치해 지방정부 차원의 글로벌 거버넌스 모델을 완성할 방침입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강원 고랭지 지역에서 재배되는 여름 배추 수급이 갈수록 불안해지고 배추값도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이 준고랭지 지역에서 재배할 수 있는 신품종 여름 배추를 시범 재배하고 상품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름 배추의 90%를 생산하는 강원도 고랭지 배추 재배 면적은 지난 1996년 10,000헥타르가 넘었지만 2023년에는 4,000헥타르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 급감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작황마저 좋지 않다 보니 겨울 배추가 나오기 전까지 해마다 배추값이 고공행진을 반복하는 실정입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이 더위에 강한 준고랭지 배추 하라듀를 개발했습니다. 올해 강원도 4곳과 전라북도 2곳 등 모두 6곳, 해발 400m대의 준고랭지 지역에서 시범 재배도 진행했습니다. 농가의 노하우에 따라 차이가 있긴 했지만 생산량 면에선 겨울 배추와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다 가다 한 사람들도 좀 보고 좋다고 그래서 이제 할 의향 있는 사람들도 들어있고 그래요. 근데 너무 날이 뜨겁다 보니까 좀 고생이 좀 심해요.
김치로서도 그 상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 AT가 국제농업박람회장에서 진행한 하라듀 김치 시식 행사에서 참석자들은 식감 면에서 기존 배추와 큰 차이가 없고 배추 본연의 단맛이 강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Brix가 좀 높아졌어요. 좀 단맛이 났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뻣뻣한 기운은 있었는데, 근데 조직도 여름에 그 정도 조직이 돼야 무르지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
AT는 정부와 협의해 계속해서 하라듀 배추의 시범 재배 면적을 늘려갈 방침입니다. 전량 정부 수매를 해 판로를 확보하고 소비자 식탁까지 오를 수 있도록 한다는 구상입니다.
강원도 고냉지가 아니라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유통공사에서 찾아서 이제 관리하고 또 보관하는 그런 제도를 이제 앞으로 전국적으로 확산할 겁니다.
신품종 준고랭지 여름 배추 하라듀가 기후변화가 불러온 여름철 배추 수급 불안을 해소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C 정경원입니다.
바다를 떠돌던 폐그물은 많은 예산을 들여 수거되더라도 제대로 처리되지 않고 어촌마을에 방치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젠 수거한 폐그물을 해상에서 세척해 상품으로 만들어 청년 일자리 창출과 어촌마을 수익 환원 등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어족 자원이 풍부한 강진만을 터전으로 생계를 꾸려가는 어촌마을. 어민들이 바다를 떠돌던 폐그물을 걷어와 해상 바지선에 싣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바닷속 때가 잔뜩 묻은 폐그물이 바닷물에 씻기자 이내 원래 색깔을 드러냅니다. 여기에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 민물로 다시 한번 세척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바다 위 세척으로 씻겨내린 오염원은 바지선 아래 필터링을 거쳐 정화되고 그물은 차량에 실려 재활용 공장으로 옮겨집니다. 전남환경산업진흥원이 그동안 허용되지 않았던 해상 세척을 지난 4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받으면서 이뤄낸 성과입니다.
규제에 많이 걸려서 안 됐었습니다. 이 배 위에서 세척하는 건 오염수가 아니다. 어민분들의 노하우가 제도권에 들어와서 실제로 법적인 규제 없이 이루어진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이로 인해 버려지고 방치됐던 폐그물이 캠핑박스와 농업용 모종포트 등으로 상품화돼 일자리 창출과 수익 환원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 여가들이 바다에다 많이 버렸죠. 버려지는 쓰레기를 뭐 친환경 제품을 만든다 해서 아, 참 좋은 아이디어다 해서 이제 연대가 돼서 이번에 이렇게 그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해상자원순환 시스템 운영으로 매년 4만 톤이 넘는 전남도내 해양 쓰레기의 60%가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200억 원 이상의 수거 예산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저희 전라남도 환경산업진흥원은 해상에서 폐그물을 수거하고 세척하여 새로운 지역 상품으로 개발하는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도입하였습니다. 60% 정도 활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해양 쓰레기가 줄어들 수 있고.
규제 개선을 통해 폐그물을 상품으로까지 되살린 해상자원순환 시스템. 막대한 예산 절감과 일자리 창출, 어민들의 참여도를 높이는 수익 환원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KBC 고익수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에서 제2회 레클리스 기념행사 및 감사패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6.25 전쟁에서 달렸던 제주마 후손 레클리스의 희생정신을 기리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레클리스는 제주에서 태어난 제주마 혈통의 암말이며 1952년 미 해병대 제1사단에 입대한 레클리스는 동료 병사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6.25 전쟁 당시 용맹을 보여준 레클리스의 업적을 재조명하고 레클리스가 상징하는 한미 양국의 동맹과 평화의 가치를 되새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레클리스 동상을 세운 것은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다라며 한국전쟁에 참전한 유엔 국가들의 헌신을 기리기 위해서라고 강조했습니다.
경북 포항시는 외국인 방문객의 편의성을 위해 다국어 QR 메뉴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한동대와 함께 메뉴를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33개 언어로 번역한 메뉴판을 설치할 예정인데요. 포항시는 에이펙 관련 국제행사 및 향후 개최될 행사에 대비해 이달 말까지 메뉴판 제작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